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제공하는 내일의 바다 정보입니다. 금요일인 내일도 하늘엔 구름이 가득 끼겠습니다. 쌀쌀한 감은 덜하지만 아침 저녁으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니까요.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유의하셔야겠고요. 금요일 밤에 제주도에는 5mm 미만의 비가 조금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서해 수호의 날인 3월 24일 금요일은 음력 2월 27일로 조차가 작고 유속이 느린 소조기가 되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권역별 조석 정보 살펴보겠습니다. 서해안 인천의 저조 시각은 07시 54분, 고조 시각은 14시 23분으로 조차 429cm로 예상됩니다. 3월의 네 번째 금요일인 내일은 천안함 피격일이자 제2연평해전, 연평도 포격 등 북한의 도발에 맞선 호국 영웅들을 추모하기 위한 날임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남해안 완도의 고조는 08시 7분 289cm, 저조는 14시 33분 112cm로 고조와 저조 때 해수면 높이의 차이는 177cm로 예상됩니다. 속초 등 동해의 경우 깊은 수심과 단조로운 해안선의 영향으로 밀물과 썰물의 차이가 작은데요. 소조기의 영향까지 더해져 고조와 저조 때 해수면의 높이는 거의 차이나지 않겠습니다. 제주도 서귀포의 고조 시각은 07시 46분, 저조 시각은 14시 4분이 되겠습니다. 제주도는 금요일도 바람이 초속 8에서 12m로 약간 강하게 불겠고요. 파고는 1에서 2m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조류 정보입니다. 소조기에 들면서 맹골수도의 조류는 최강유속 1.3에서 3.1노트까지 예상됩니다. 1노트는 시간당 약 1.8km를 갈 수 있는 속도를 말하고요. 유속이 가장 약할 때는 조류의 방향이 바뀌는 전류 시각으로 금요일 총 4회 전류하겠습니다. 세월호 선체 지점과 맹골수도의 전류 시각은 30분 정도 차이 난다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금요일 맹골수도는 풍향 북북 동쪽, 풍속 초속 5에서 7m 정도로 불겠고요. 파고는 0.4m 안팎으로 낮게 일겠습니다. 남동해권 부산항 입구의 하루 중 유속이 가장 빠른 시각은 07시 52분, 20시 12분경으로 각각 북동 방향 0.7, 0.6노트의 세기로 흐르겠습니다.
제주항에서 서남서 방향의 창조류는 06시 52분, 동북동 방향의 낙조류는 13시 57분 0.6노트의 세기로 가장 빠르게 흐를 것으로 예상되지만 강한 바람 등 조류의 방향과 속도는 기상의 영향으로 차이날 수 있다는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내일의 바다 정보였습니다.